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라는 인사를 드렸지만 내용은 우리 반가운 우리가 항의한다 라는 내용입니다. 누구에게 항의할까요? 기자 네 사람에게 항의 이메일을 보내는 겁니다. 자, 항의 이메일 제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란에 기자 이름과 그리고 이메일 주소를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이메일을 보내실 수 있는 분들은 제 방송을 잘 들으시고 알맞은 내용으로 항의 이메일을 보내주셔야 되겠고요. 또 이렇게 항의 이메일 같은 것을 보내야 이런 기사들이 안 올라옵니다. 올라올 때마다 눌러줘야 돼요. 이렇게. 자, 먼저는 제가 이제 어제 그 응원봉을 당근에서 삼천 원에 팔고 산 그것과 관련된, 어, 내용을 해드렸는데 그게 기사로 이미 나온 겁니다. 어, 그런데 뭐 저보고 막 이래저래 말을 많이 해서 이렇게 이제 우리가 항의하는 것과 관련된 방송을 하면 아, 이런 거 안 좋아요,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이런 분들이 많으세요. 제가 볼 때 팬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항의해서 뭐 어떨 땐 이제 기사 제목도 바꾸고 항의해서 예전에 막 악의적이다 이런 기사를 올린 기자에 대해서 방송했을 때 그런 기자들은 다시 기자를 안, 그런 기사를 안 썼거든요. 그러니까 올라올 때마다 눌러주고 올라올 때마다 두더리처럼 이렇게 때려주고 이렇게 이제 항의를 해야 맞는데, 이런 방송을 하면 꼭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이런 거 왜 하세요, 하, 이런, 이런 분들이 꼭 계셔가지고 너무 좀 이제 안타깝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그런 방송은 제가 이 썸네일을 좀 세게 올려야 많이 봅니다. 솔직히 안, 안 그런가요? 이 썸네일을 착하게 올리면 거의 안 봐요. 그래서 좀 많이 보게 하기 위해서는 좀 세게, 충격, 뭐 경악, 발칵 이런 말을 제가 어쩌다가 이제 쓰거든요. 그러면 그런 거 왜 쓰세요? 또 순하게 좀 바꿔주세요. 이런 분들이 계시는데 목적을 알아야 돼요. 뭐냐면 항의하고 그럴 때는 주먹 좀 쥐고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전에 우리가 악의적인 기사가 나왔을 때 항의를 통해서 그런 기자들이 이후에 그런 이상한 기사를 다시 안 썼다는 증거를 제가 얼마든지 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네 개의 매체에 네 명의 기자에게 항의 메일을 보내는 건데요. 우선 이제 뉴스원 소보미 기자가 제일 악질이에요. 제일 먼저 이렇게 쓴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세 명은 이제 베껴 쓰게 한 거예요. 인사이트 함철민 기자, 머니투데이 이소은 기자, 뉴시스의 황소정 인턴 기자 이렇게 썼는데, 뉴시스 황소정 인턴 기자는 인턴이라서 그나마 조금 양심적이에요. 뭐냐면 이제 최초의 뉴스원에서 소보미 기자는 제목에 안 좋을 뿐만 아니라 내용에서도요. 와, 이건 너무, 제가 왜 충격이라고 경악이라고 발칵이라고 했는지를 아세요?
그 기사에 보면 그 엑스엑스 이렇게 나와요. 그 엑스엑스 이게 뭐예요? 욕이잖아요. 보통 욕은 기사에 제대로 표현하지 않으니까 그 엑스엑스인데 그 엑스엑스에 들어간 내용이 뭔지 우리 아니까 어 이렇게 기사에 이렇게 그 엑스엑스 같은 이렇게 노골적이고 리얼한 이런 욕을 써도 되나? 근데 이미 그렇게 기사에 욕설까지 포함해가지고 딱 나왔는데 이런 거 왜 하세요? 막 이런 분들이 있어서 제가 심지어 저보고 안티라고 한, 하는 분이 계셔가지고 이거 뭐지? 진짜 이게 생각이 맞나? 그래서 제가 저보고 안티라는 그런 댓글 하나 달린 건 제가 이제 삭제해버렸는데 그분은 주로 이제 그런 분을 많이, 그런 댓글 주로 많이 쓰는 분인 걸 제가 압니다. 기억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기사 내용을 알면 절대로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같이, 아, 시인님, 같이 항의해요. 이런 말을 해야지. 왜 이런 거 하세요? 왜 이런 방송하세요? 이런 분들이 꽤 많아서 진짜 너무 안타깝고 답답한데요. 자, 뉴스원의 소봄이 기자, 인사이트 함철민 기자, 머니투데이 이소은 기자, 뉴시스의 황소정 인턴 기자, 열심히 이메일로 항의를 해야 이런 기자가 안, 이런 기사가 안 나온다는 거 꼭 기억을 해야 되겠죠? 너무 모욕적이고 너무 악의적입니다. 그리고 기사거리가 아니죠. 예를 들어서 이제 당근이나 중고 거래 사이트에 어, 팬들이 굿즈를 판매하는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뭐 나쁠까요? 뭐 그럴 수 있죠. 예를 들어서 뭐 두 개, 세 개 있으면 판매할 수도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뭐 살다 보면 마음이 바뀌니까 팬 생활 안 하면, 덕질 안 하면 그 판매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이미 흔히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기사거리로 만들면서 아주 저급하고 저질적인 욕설까지 쓰면서 탄핵까지 연결시키면서 이렇게 쓰니까 이게 악의적이고 자극적이고 저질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이 바로 이제 황색 언론, 옐로우 저널리즘이니까. 자, 기사를 우리가 이제 뭐 링크를 제가 이제 걸지는 않겠습니다. 그런 기사 뭐 볼 필요 없고 제가 소개해 드렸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항의 메일을 쓸 때에 아, 이게 기사거리냐. 그 다음에 흔히 있는 거다. 그 다음에 이런 거에 욕설까지, 그 엑스엑스라는 욕설까지 거기에 썼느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기사거리라면 적어도 이게 열 개, 스무 개 나오는 건데 딱 최초의 뉴스원의 소봄이 기자가 딱 쓴 다음에 세 명만 베껴쓰기 딱딱 하고 더 이상 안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기자들도 최소한 좀 양심이 그나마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그 전에 추석 때 구치소에 이 음식 식단에 관한 기사는 진짜 베껴쓰기가, 베껴쓰기가 많이 나왔는데 이번에는 그 베껴쓰기가 딱 달랑 세 개밖에 안 나왔어요. 그래서 최초의 기사 올리고 베껴쓰기 세 개에서 총 네 개거든요. 그러니까 최소한 이번 건은 아, 베껴쓰기조차 그렇게 가치 없는 기사이기 때문에 다른 기사들이 동조를 안 한 겁니다. 다른 기자들이 안 한 겁니다. 자, 그래서 꼭 이메일로 항의를 하셔야 이런 기자들이 다시 이런 기사를 안 쓴다 입니다. 예전에 악의적인 기사가 나왔을 때 제가 그냥 딱 올려가지고 방송하고 막 때리고 이렇게 하면서 또 항의도 해주시고 하면서 그런 기자들이 다시 악의적이고 저질적이고 이런 모욕적인 기사를, 기사를 안 썼다는 거 꼭 기억을 하시면서 이메일로 항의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